자, 안녕하십니까. 울산 백벵에돔입니다. 야, 오늘, 오늘도 어김없이 갑돌이 포획하러 갑니다. 근데 오늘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제가. 예, 제가 좀 어디 갔다 오는 바람에, 예, 촬영을 못했습니다. 오늘, 오늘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시 갑돌이 포획하러 갑니다. 야, 참. 오늘 날씨 좋네요. 예, 멋집니다. 요, 뭐, 조사님들 가기네. 오늘 또 막, 박식이 또 들이대겠습니다. 예, 아무쪼록 열심히 한번 또 쪼아보겠습니다. 뭐 어떻게 하든 저래 하든, 바닥 쪼아봐야지. 또 한두 마리 잡지. 요새는 일 차 산란이 끝나가지고 이 차 산란이 이제 저 들어옵니다. 그런데 아웃들은 또 안됩니다. 예. 복지 존내 달려갑니다, 저. 예. 복지, 짱복지 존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이야, 참 빠르다, 빨라. 갔다 가면 날라가 보네. 골치 아프, 골치 아프. 이래가 됩니까? 안 됩니다. 열심히 한번 보겠습니다. 열심히. 예. 예, 날씨, 날씨 좋습니다. 날씨 멋집니다. 예. 아침에, 아침에는 날씨가 얼마나 좋은데, 오후 되면 날씨가 완전 바람이 봄에는 항상 그렇습니다. 예. 어, 날씨가 막 갑자기 막 돌풍이 불고 막 그렇습니다. 오늘 날씨 좋다기는, 날씨 좋기는 좋은데, 노을이 많이 들어요, 노을이. 예. 예, 알겠습니다. 열심히 한번 쪼아보겠습니다. 예. 야. 근데 오늘 이상하게 물 색깔이 너무 좋습니다. 예. 그때는 물 색깔이 누리 다 뒤비져가지고 엉망이었는데 지금은 물 색깔이 완전 장난 아닙니다. 우유빛깔이 아니고 청물 끼는 거 말이라고 그렇습니다. 이야, 오늘, 오늘 느낌이 좋습니다. 느낌이 좋아. 바짝 한번 땡겨봐야지요. 예. 열심히 한번 또 흔들어 보겠습니다.
와, 이거 배도 또 막 들어옵니다. 배도 막 들어와. 유조선. 예. 예. 하늘에 막 구름 한 점 없습니다. 구름 한 점 없어. 야, 좋다, 좋아. 아주 좋아. 어, 나중에 뵙겠습니다.